与极乐世界与阿弥陀决定感应
극락세계와 아미타불과 결정코 감응이 있을 것입니다.
金光明经文句说得好
금광명경 문구라는 책에서 잘 설하셨습니다.
啊，彻到心
마음의 근원에 사무치게 해야 한다.
啊，心源才是真心，
마음의 근원이야말로 진심입니다. 이렇게 수련해야 합니다.
要练事事都用。
하는 일마다 진심으로 해야 합니다.
也许有人说，在现行这个社会，用真心的人
아마도 어떤 이들은 말할 것입니다. 현재 이 사회에서는 진심인 사람이 손해를 본다고 할 것입니다.
啊，别 人用妄心骗我，
다른 이들이 망심으로 우리를 속입니다.
我们用真心来，
우리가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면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不是吃亏了啊？这个亏愿不愿意吃？
이 손해를 기꺼이 볼 수 있겠습니까?
愿意。
기꺼이 보겠습니다.
吃亏小事，吃亏时间短。
손해를 보는 것은 작은 일입니다. 손해를 보는 시간은 짧습니다.
我们在这个世 界，这个世上，也不 过几十年而已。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시간은 불과 몇십 년에 지나지 않습니다.
啊，这几十年时间短，跟无量寿比
몇십 년의 시간은 아, 무량수 수명과 비교하면 짧고 차이가 멉니다.
太远。啊，用真 心，最后我们能够到极乐世界。
진심을 써야 최후의 극락세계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如果不肯用真心，就是到不了极乐世
만약 진심을 쓰려고 하지 않는다면 최후의 극락세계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界。啊，那个损失就太大
그 손실이 너무나 큽니다.
了。啊，这个账要会算，要算得很清楚。
이런 계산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啊，眼前亏没有关系，无所谓。
눈앞의 손해는 좀 보아도 괜찮습니다. 상관없습니다.
终极的目标，往生极乐，
궁극의 목표는 극락세계에 왕생해서 아미타불을 친견하는 것입니다.
亲近弥陀，这个利益太
이 이익이 너무나 큽니다.
啊，是念佛人不 怕吃，不怕上当，也不怕受
그래서 염불하는 사람은 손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기당하고 속임수에 빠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啊，个人因个人
각자의 인과는 각자가 감당하는 것입니다.
啊，我们决定不可以欺骗别
우리는 절대로 다른 이를 속여서는 안 됩니다.
人。啊，记住，用欺骗别人这种心念佛
다른 이를 속이는 마음으로 염불하면 영험이 없고 왕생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啊，不能往生，因为念佛
그래서 염불하는 사람은 많은데 왕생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往生不。
육십 년 전에 내가 처음 불교를 배울 때에 스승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六十年前我初学佛的时候，老师告诉我，一万个念佛人，真正能往生只有三五
염불하는 일만 명 가운데 겨우 서너 명, 다섯 명 정도밖에 왕생이 안 됩니다.
比例。
비율이 아주 적습니다. 중국 고대 주석서에는 인용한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那么在中国古代，念老注解里头引用不少。善导大师告
선도대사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诉：万修万人去，一个都不漏。
만인이 수행하면 만인이 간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什么原因？
무슨 까닭인가 하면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用真心。念佛的人没
염불하는 사람은 다 진심을 쓸 줄 압니다.
没有丝毫虚，
터럭만큼도 위선이 없습니다.
所以万修。
그래서 만인이 수행하면 만인이 다 갑니다.
现在人用妄心，
현대인들은 망심을 쓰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用成习 惯，用真心，
진심을 쓰는 것은 습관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用妄心很习
망심을 쓰는 것은 아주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啊，六十 年前一 万个人 能有三五个往，
육십 년 전에 일만 명 가운데 세 명에서 다섯 명이 왕생할 수 있었습니다.
那现在过了，
현재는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한 법우가 내게 말해 주었습니다.
有同学告诉我，现
현재 사회는 일 년 일 년이 다릅니다.
一年不如一年
육십 년이 지난 지금은
啊。那么六十年后的今天，大概一万个 念能往生 就一
아마도 일만 명의 염불하는 사람 가운데 한두 명이 왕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啊，这是真话了。
이 말들이 진짜입니다.